어, 다들 힘든 시기, 힘든 시간에 대한민국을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길고 길었던 무도한 특검 마지막 날이고 오늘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정도가 되면 구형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어, 구형은 검사들의 의견일 뿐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정치적으로나 어떠한 압박에 의해서 구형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어, 대한민국의 재판 판결만큼은 어, 정치에 의해서도 그리고 이해관계에 의해서도 압력에 의해서도 이루어져서 안 된다라는 말씀을 어, 드리고 싶고, 이 방송을 재판관님들께서 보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사법은 정치의 도구가 아니라 권력의 도구가 아니라 국민을 지키는, 민주주의를 지키는 마지막 보루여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어떠한 압력이 있든 어떠한 구형이 나오든 법리와 어, 재판관의 양심에 따른 판결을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한동훈의 문제가 아니라 사건의 문제이구나. 그리고 책임 있는 자가 했던 행위의 문제이구나. 음. 그리고 당의 원칙을 세우는 문제이구나 하는 것에 포커스를 맞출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저는 이번 계기를 토대로 해서 우리 당의 원칙과 기강이 세워지는 그 밑바탕이 되기를 바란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것이 세워질 때 강한 정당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준석도 야당이잖아요. 네, 음. 이준석도 야당이고, 네, 그러니까요.
아, 야당은 맞아요?
<laughs> 야당은 맞죠. 네, 그러니까 이준석 정당도 야당인 것이고, 그러면 이재명 정권 내 지금 이러한 무도한 행위라든지 지금 부패 문제, 그리고 공천 뇌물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야당들이 함께 대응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 그러면 왜 조국혁신당은, 조국혁신당 사실상 민주당의 위성 정당으로 봐도 무방하지 않겠습니까?
어. 네.
같은 정당으로 봐도 무방할 것이다. 어, 그러면 이것은 가치적 연대가 아니라 지금 이 특검에 대한 정책연대이고, 어, 그러면 이 정책연대는 얼마든지 야당끼리 일어날 수 있는 것이다. 근데 중요한 것은 가치연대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어, 저는 한결같이 말해왔지만은 국민의힘은 가치를 더 단단하게 해야 될 때이고, 그리고 부피를 키우는 것은 의미가 없다. 부피를 계속 후후 바람 불어서 풍선이 아무리 커진다라고 하면 커지면 커질수록 작은 바늘의 압박 하나에도 터질 수 있는 것이 풍선인 것이고, 지금은 밀도를 더 단단하게 해야 될 때이고 질량을 더 무겁게 해야 할 때이다.
네.
그리고 지금 이 중요한 포인트를 우리가 결코 모르고 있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 어, 당내 의견들이 여러모로 갈리겠지만은 저는 이준석과의 합당은 초지일관 불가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이 우리 당에 들어온다라고 하면 이것이 단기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을지도 의문이지만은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우리 당의 폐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